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 오늘 바울 선생님은 복음에 대한 아주 강력한 그러한 책임감과 의무감에 대해서 의무감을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은 자신은 복음의 빚진 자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 이 복음에 대한 의무감, 그것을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주어진 의무가 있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세금을 내야 될 납세 의무가 있고, 또 일정 그 단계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 교육의 의무가 있고, 또 남자들은 군대에 가야 될 국방의 의무가 있고, 이런 주어진 의무들이 있습니다. 어, 이것은 국민이라면은 누구나 똑같이 감당해야 될 그런 의무인 것입니다. 근데 이 의무는 의무를 의무감으로 느끼는 사람에게만 의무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고, 고액 체납자들이 한 이천오백구십팔 명이 된다고 합니다. 뭐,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뭐 이런, 어, 체납자가 아니고 몇억 억 이상의 그 세금을 안 내고 있는 사람들이 한 이천오백구십팔 명이 된다고 그래요. 그, 그 사람들이 안 낸 세금 한 사조 칠천구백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국가에서 아무, 국세청에서 아무리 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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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내니까 그 인터넷에 보니까 이제 그 사람들 명단하고 이름하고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넷에다가 발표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도 안 내는 거예요. 버팅기면서. 예. 그런 사람들에게는 의무가 의무로 느껴지지 않는 거죠. 아무리 뭐 국가에서 법적으로 제재하고 내라고 해도 안 내고 버팅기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는 의무감이, 의무가 의무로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의무에 대해서 둔감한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의무에 대해서 둔감합니다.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고, 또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분명히 감당해야 될 그런 몫이 있는데 그런 몫은 감당하지 아니하고 어떤 권리만 주장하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어, 유불리만 따져서 권리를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은 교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의무를 의무로 생각할 때 인격자가 되고 진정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권리는 없고 의무만 많은 사람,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권리는 없고 의무만 많은 사람이다. 예. 하나님 앞에서 내가 평생을 두고 갚아도 못 갚을 그런 은혜를 내가 하나님께 받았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이 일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섬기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신앙의 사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흔히 우리는 이 의무에 대해서 두 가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째로는 의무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지난날에 어떤 내가 한 일 때문에 오늘 나에게 이런 의무가 주어졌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의무는 아주 무거운 짐이 되겠죠. 내가 하나님께 지난날 많은 신세를 졌으니까 내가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지, 집사니까 권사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하는, 그래서 어, 의무를 감당하는 사람, 그래서 봉사하고 전도하고 이런 사람, 이런 그런, 그런 의무는 그 사람에게 짐이 되는 의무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의무를 보상을 기대하는 의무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앞날에 뭘 이렇게 이러이러한 것을 하나님께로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축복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상급을 받고 이런 어, 보상을 기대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자세는 다 하나님도 좋아하지 않는 그런 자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신앙인은 뭔가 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무엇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나도 하나님께 빚진 것을 좀 갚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신앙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참된 신앙인의 사람은 의무는 점점 점점 더 커가고 권리는 점점 점점 더 작아, 작게 느껴지는 그런 사람이 참 믿음의 사람이요 신실한 그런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가르쳐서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복음의 빚진 자다. 빚은 빚이로되 경제적인 빚이 아니라 무슨 빚이요? 복음의 빚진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빚이라고 하는 것은 꼭 갚아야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 홍성에 있으면서 교회 건축하면서 빚을, 큰 빚을 한번 져봤는데요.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는 항상 마음이, 예? 마음에 어떤 짐이 따라다닙니다. 집에 있어도요, 전화만 와도 가슴 여기서 출렁 내려앉는 거예요. 혹시 또 돈 달라는 전화 아닌가? 업자가 전화하는 거 아닌가? 예. 사실 저는 뭐 성전 짓는 게 제 집 지은 게 아니고 하나님 집 지었는데, 뭐 하나님 일하다가 빚졌으니까 하나님 알아서 갚아주겠지. 그런 어, 편안한 마음을 가졌는데요. 제가 부담을 느낀 거는 우리 교인들이요, 뭐 일하자 그러면 아이고 교회 빚 있는데 뭘 일하느냐고 그러니까, 예? 아이 갚다가 그냥, 예? 갚을 때까지 갚다가 예수님 재림하면 안 갚아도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편안하게 갚으면 되는데, 막 교인들이 빚 있다고 뭐, 뭐 하려고 그러면 교회 빚 있는데 뭘 하냐고 이러니까 막 마음에 점점 점점 부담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예? 성도들이 헌금이나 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 갚을 때까지 갚다가 예수님 오시면 안 갚아도 되는데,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갚아야 되는데 막, 어, 뭐 일하자 그러면 빚 얘기하고 그러니까요. 제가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빚은 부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돈을 빌려주면 폭군이 되기가 쉽고, 빚을 빌린 사람은 노예가 되기 쉬운 것이 빚이요. 예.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다 보면은요, 폭군이 되기가 쉬워요. 나중에 이제 안 주면은 막 폭군이 돼버리는 거예요. 또 남에게 돈을 빌린 사람은 그 사람에게 노예가 되기 쉬운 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 빚은 갚아야 자유하는 거예요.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빚은 갚아야 자유한다. 그리고 빚을 갚는 것은 당연한 일이요. 따라하겠습니다. 빚을 갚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내가 은행에 천만 원 빚을 졌는데 은행에 그 빚을 천만 원 갚았다고 은행장이 나와가지고 아이고 빚 갚아줘서 감사합니다. 절대로 인사하지 않습니다. 예? 당연한 거예요. 천만 원 갚았으면 당연한 거예요. 당연히 받을 것을 받은 것이고 당연히 해야 할 것을 한 것뿐이요. 빚 갚은 거에 대해서 그 어떤 보상도 그 어떤 대가도 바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빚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어, 새 가족을 세례문답하는데 목사님이 물어봤어요. 당신은 예수 믿고 거듭났습니까? 예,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럼 당신은 평생 하나님을 믿고 살 겁니까? 예, 평생 하나님 믿고 살 겁니다. 그러면 왜 평생 하나님을 믿고 살 겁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이 새신자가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예? 이 목사님 생각에는 이제 새신자가 예수 믿고 천국 가려고요. 예수 믿고 축복 받으려고요. 예수 믿고 응답 받으려고요. 예수 믿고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받으려고요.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이 새신자가 대답하는 말이, 목사님, 아니 하나님을 평생 믿는데 무슨 이유가 있냐고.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게 왜, 왜라는 말이 왜 붙냐고, 목사님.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믿고 사는 게 당연한 것이지. 그게 무슨 다른 이유가 필요하냐고. 초신자의 말이지만은 이 목사님이 큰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렇지. 천국이다, 뭐 지옥이다, 상급이다, 축복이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거지. 그게 무슨 이유가 붙냐 이거예요. 그게 무슨 조건이 붙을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이유. 그걸 가지고 무슨 이유를 붙이고 무슨 조건을 붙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예? 이유를 들어서 떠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길거리에 담배꽁초 안 버렸다고 뭐, 예? 담배꽁초 버리, 버리면 안 된다. 이건 시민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죠. 근데 담배꽁초 안 버렸다고 뭐 착한 시민상 그걸 줍니까? 아, 이 사람은 일 년 동안 담배꽁초를 안 버린 착한 시민이기 때문에 시장상을 수여함.
그 마땅히 해야 되는 거예요. 마땅히. 안 하면 이상한 거예요. 길거리 침 안 뱉는 거, 그거 잘했다고 용감한 시민상. 이 사람은 길거리에 침을 안 뱉고 <laughs> 그런 모범적인 시민이요, 용감한 시민입니다. 아니죠. 당연히 해야 할 의무입니다. 뭐 그런 걸 했다고 해서 포상금을 주고 용감한 시민상을 주고 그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이고 마땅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몸과 우리의 생명까지라도 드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러한 것이 과거 어떤 일에 대한 의무가 되면은 그게 이제 그 사람에게는 짐이 되는 거고, 또 뭔가 어떤 미래에 받을 보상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작용하면은 거기에서 불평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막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여러분, 우리가 복음 전하면은요, 하나님 앞에 갈 때 상급이 있고 칭찬이 있고 면류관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천국 가면 다니엘 십삼 장에 보면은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천국 가면 별과 같이 빛나는 상급과 면류관을 준다고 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에게 하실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이고, 우리는 복음 전하는 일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빚진 자가 빚 갚는 일을 당연하게 여기듯이 우리는 복음을 당연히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전 재산을 다 바치고 우리의 전 생명을 다 바쳐서 복음 전했다고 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만큼 수고하고 봉사했습니다. 내세우는 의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당연히 할 일을 한 거예요. 당연히 할 일. 따라합시다. 당연히 할 일을 한 것뿐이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뭔가, 뭔가 거기에 따르는 보상을 기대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안 되면 불평이 나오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원망이 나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의무는 없고 권리만 있지만은 겸손한 사람은 권리는 없고 의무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이 은혜를 하나님께 받았으니 내가 이 은혜를, 은혜, 이 사랑의 빚, 은혜의 빚을 갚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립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는 그 자체가 감사할 뿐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신앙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뭔가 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뭔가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제 나도 빚진 것을 좀 갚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 그래서 의무는 점점 점점 커지고 권리는 점점 점점 작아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나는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진 자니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그저 받았어요. 내가 그저 구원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저 받은 복음을 그저 주겠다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도 바울 선생님과 함께 구원을 은혜의 선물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그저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말은 공짜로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짜로 받았다고 그저 받은 거예요? 예? 공짜로 받았다고 뭐 아무 어떤 어, 아무 의미 없이 그냥 그저 어, 싸구리로 받은 겁니까? 결혼식을 제가 주례하다 보면은요, 이제 신랑 신부 이 두 사람이 서로 반지 교환을 하잖아요. 저는 뭐 그런 거 순서를 잘 안 합니다만은 이렇게 일반 결혼식 하다 보면은 신랑 신부 반지 교환을 하는데요. 가만히 보면은요, 이 두 사람이 반지 주면서 굉장히 좋아해요. 네, 굉장히 좋아해요. 네, 뭐 공짜로 받는 거니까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두 사람이 쳐다보면서 아주 생글생글 웃으면서 반지 껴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주고받는 반지 속에는요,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건 공짜가 아니죠. 서로가 서로에게 나의 일생을 당신에게, 당신은 나에게, 나는 당신에게 내 일생을 주고받는다는 그런 의미에서 반지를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서 끼는 거예요. 사실 그 반지는요, 돈을 지불하지는 않았지만 그저 받은 것 같지만은 공짜가 아닙니다. 서로 한평생을 담보한 선물이요. 서로가 서로에게 한평생을 담보한 그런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우리 또한 그 구원의 선물을 받을 때에 나도 내 주님께 내 생명까지라도 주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가지고 받은 것이 구원이에요, 구원. 할렐루야. 공짜로 받았다니까 그냥 그저 받은 게 아니에요, 그저 받은 게. 물론 공짜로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공짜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에게만 진정한 은혜가 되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는 은혜로 아는 사람에게만 진정한 은혜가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제가 그 제자반 할 때도 그런 예화를 들었습니다. 흑인 여자가, 흑인 여자가 어느 귀족집에 몸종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 주인을 섬기는데요. 주인이 그 흑인 여자를 사랑을 해가지고 자기 아내로 맞이했어요. 종이 뭐가 됐어요? 종이 뭐가 됐어요? 주인 아내가 됐어요. 주인 아내가. 예. 어제까지만 해도 종년이었는데, 예? 부인이 됐어요. 주인의 남, 아내가 됐으니까. 예? 주인의 부인이 됐어요. 예. 그러면 이 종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예? 종이 어떻게 살아야 돼? 종이 부인이 됐는데, 야, 나는 이제 부인이다, 자유다. 그러면서 아침 열두 시까지 자빠져 자고, 예? 남편 출근하는데도 누워가지고 잘 갔다 와! 그러고, 자기는 남편 출근하고 나면은 그냥 시장 바구니 들고 카바레 가가지고 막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막 청소. 어. 어. 자식들 밥도 안 챙겨주고 막 집구석은 막 그냥 청소도 안 하고 막 그냥. 만일에 그런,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요, 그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죠. 은혜를 모르는 사람. 그러지 않겠어요? 예? 어떤 면에서 그 몸종은요, 자기가 몸종일 때보다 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남편의 사랑에 보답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게 은혜를 아는 사람이지. 자기가 뭐 몸종하다가 하루아침에 주인, 부인 됐다고 막 그냥, 그냥, 예? 막 자기 마음대로 그냥 방종하면서 그렇게 살면 그 은혜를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마귀의 자녀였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았는데, 그것이 뭐 우리가 방종하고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고 그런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죠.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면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그 받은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사는 그런 삶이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삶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오늘 그런 심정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복음에 빚진 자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빚진 자다. 그 양화진에 가면은요, 우리 선교사님들 어, 묘역이 쫙 있는데 거기 보면은 백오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름도 모르는, 어디에 있는지 지구, 지구 어느 구석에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 작은 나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셔서 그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와서 복음을 전했던 그런 선교사님들이 거기에 묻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땅에 발을 디뎌보지도 못하고 그냥 배에서 순교당한 사람들도 있어요. 배 타고 와가지고요, 그냥 배에서 성경만 전해주고 순교당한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은 한국에 온 지 삼 개월 만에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돌아가셨는데 그 부인이 다시 본국으로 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돌아와가지고 여기서 평생을 복음 전했던 그런 선교사님 가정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지금까지 네 대가 할아버지 그 윗대 윗대 할아, 할아버지 때부터 네 대 후손들까지 지금 선교사로 헌신하고 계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우리 민족은, 우리, 우리 한국교회는 그분들에게 엄청난 크나큰 빚을 졌습니다.
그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아직 복음 전할 사람이 많은데 먼 나라까지 가지 어떻게 가 그러면서 복음 들고 오지 않았다면 우리 이 대한민국은 복음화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전쟁 이후에 그 피폐한 그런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어, 아직도 어두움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복음을 거부한 북한 땅, 우리 붙어있는 북한 땅만 봐도 벌써 우리가 딱 비교가 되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아마 그 선교사님들이 아니었다면. 근데 그들이 그렇게 생명을 담보하면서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나도 이 복음에 빚진 자다. 내가 하나님께 사랑의 복음에 빚진 자다. 그래서 내가 이 빚을 갚아야 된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나라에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복음 듣고 하나님 자녀되고 우리가 축복받은 그런 민족으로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런 심정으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어요? 복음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나 다 내가 빚진 자니라. 오늘 바울 선생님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빚진 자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 바울 선생님이 로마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로마 사람이나 헬라 사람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바울 선생님이 그렇게 말하지 않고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빚진 자다 그랬어요. 이 헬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어, 지식인을 대변하는 이름입니다. 당시에 헬라, 이 헬라가 알렉산드리아 대왕이 막 이 세계를 정복해가지고 그 헬라의 철학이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헬라 사상들이 세계에 막 유입이 돼가지고 그래서 헬라 사람 그러면 지식인, 엘리트 어, 이런 인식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헬라인이나 이 말은 그 당시에 말하는 이 지식인을 말하는 거예요. 지식인. 그 지식인이나 야만인, 야만인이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나 이렇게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뭐 해외 유학파 아니면은 뭐, 어, 어, 어떤 뭐, 어, 대학원 이상을 나온 그런 사람. 근데 이 바울은 로마 사람들에게 대놓고 로마 사람들 너희들 지식인이라고 자부하고 너희들이 지식이 많다고 그렇게 자랑하지만 너희들도 구원받아야 된다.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말을 지혜롭게 잘 돌려가지고 지식인인 헬라인을 끌어들여가지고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너희도 헬라인들처럼 지식인이지만은 그러나 지식인이라 할지라도 헬라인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아야 되는 것처럼 헬라인처럼 지식인인 너희 로마 사람들도 복음 듣고 구원받아야 되고 너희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러 간다. 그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지혜롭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혜롭게.
만일에 이 편지를 하면서요, 너희 지식인들, 로마인들, 너희들도 복음 받아야 돼. 너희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을 받고 구원받아야 돼. 그러면은요, 그 로마 사람들이 마음문을 딱 닫을 수도 있어요. 지가 뭔데? 그런데 이 바울 선생님은 그렇게 직선적으로 얘기하지 아니하고 지혜롭게 말을 잘 지혜롭게 오해가 되지 않도록 헬라인이나 지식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로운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복음에 빚진 자로다. 오늘 우리는요, 말을 너무 직선적으로 그냥 너무 직선적으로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아요. 그래놓고는 막 직선적으로 아무렇게나 생각도 하지 않고 해놓고는 내가 틀린 말 했어? 뭐 없는 말 했어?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이 상처받은 거에 대해서는 관여, 개의치 않습니다. 내가 뭐 틀린 말 했냐고, 없는 말 했냐고. 그러나 오늘 바울은 같은 표현이라도 듣는 사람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듣는 사람이 마음 상하지 않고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지혜롭게 잘 풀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말의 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다른 면에서 말하면 바울도 당시 지식인인데 바울 자신도 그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한, 요즘으로 말하면 하버드 대학을 졸업한 그런 사람이죠. 최고의 그, 그 학문 가문에서 공부한 사람인데요. 이 바울도 다른 면에서 말하면 당시 지식인인데 이 지식인 바울 자신이 지식인이라고 자부하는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 이 말은 문화의 동질성을 말하는 거예요. 문화의 동질성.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병든 사람에게는 누가 전해야 잘 알아들어요? 병든 사람이. 가부사정은 누가 알아요? 호래비가 잘 알지. 그러니까 병든 사람에게 건강한 사람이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러면은 병든 사람이 생각할 때는 당신은 건강하니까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러지, 나는 병들어 있어. 병들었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병든 사람에게는 병든 사람이 형제님, 저도 이렇게 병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셔서 이 질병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이 있는 것을 저는 알고 감사하며 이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세요. 이러면은 그 사람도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도 이런 동질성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술고래가 예수 믿고 거듭나가지고 구원받으면요, 데리고 오는 사람도 전부 술친구들 데리고 와요. 고기도 그렇잖아요. 도다리는 도다리끼리, 정어리는 정어리끼리 이렇게 몰려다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도하는 거 보면은 자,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요. 이 문화의 동질성이 동질성. 예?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들 데리고 온다니까.
그래서 이런 면에서 지식인인 이 로마 사람들에게 지식인 엘리트인 이 바울 자신이 복음 전하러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이 어, 문화의 동질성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헬라인, 야만인, 이 다른 면에서는 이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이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빚진 자다. 이 말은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사람 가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을 가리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사람을 가려서는 안 된다. 예. 복음 전하는 대상을 가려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우리는 전도하면서 그러죠. 아이고 저분은 다 늙어가지고 교회 나와봐야 뭐 봉사도 못할 테고, 그러니까 저 할머니는 그냥 저렇게 살다가 죽으라고 그래. 아이고 저 사람은 배운 게 무식해가지고 교회 오면은 분위기 어려, 수준 떨어져서 저 사람은 전도 안 하면 안 돼. 아이고 저 사람은 성질이 못 돼가지고 교회 오면은 분위기 다 흐려. 그러면서 대상을 가릴 때가 있어요. 대상을 가려가지고 전도할. 아이고 저 사람은 전도해봐야 우리 한내교회 나올 사람도 아니야. 저 먼데 홍성 사는 사람인데 홍성교회 갈 사람인데 뭘 전도를 해. 이러면서 대상을 가리, 가리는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바울 선생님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복음 전하는 데 있어서는 대상을 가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 세상 누구든지 복음 듣지 않은 자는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복음은 사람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사람의 겉모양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 그 사람 속에 있는 속사람을 보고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외형적인 것과는 상관할, 외형적인 것에 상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고 반드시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의 이 빚진 심정, 누구에게나 우리는 빚진 자의 심정으로 어떤 보상도 바랄 필요도 없고 대가도 바랄 필요도 없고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께 맡기고 보상이나 대가는 하나님께 맡기고 당연한 일로서 복음 전하는 일에 여러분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